야호, 드디어 내일 주말. 뭔가 색다른 걸 하고 싶은데 뭘 할까?
여기저기서 찾지 말고 일로 오시오. 계획 없는 너를 위해 호신술을 알려준대.
부안군 너무 좋아.
첫 번째, 출연진을 소개할게.
오늘 왜 오셨나요?
벌써 찍는 거예요?
네. 제가 좀 재밌는 그림을 따야 돼가지고.
어색하다. 찍지 마!
호신술을 배워 알려주신다고 해서 호신술 배우러 왔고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아, 호신술 배워서 어디다 쓸 거예요?
뭐 쓰지 않을 일이 있어서 안 <laughs>
기분이 어떠십니까? 일요일에 나와서 이렇게 열심히 근무하고 계시는데 여친과의 데이트를 포기하셨다고요?
좋아요. 이럴 때 위해서 마일리케 열심히 평소에 쓰고 있고요.
아, 여친한테 영상편지 하나 쓰시죠.
주말에 일하는데 이해해줘서 고마워.
두 번째, 호신술을 배워볼까?
여러분, 도복 입은 기분 어떠세요?
전쟁터의 장수가 된 기분. 목을 쳐라!
<laughs> 누구의 목을 칠까?
위화감이 안 든다. 선수, 선수인지 아닌지 헷갈린다. 오, 좋아, 좋아. 오.
오! 오!
멋있게 넘어가 주셨습니다.
와!
너무 멋있게 넘어가지고
아, 어렵다.
세 번째, 축하 파티하자.
예금보험공사 장애인 유도팀 화이팅!
아, 이거 이대로 헤어지기 아쉽지 않습니까? 네. 사진 한번 찍어요. 좋아요. 자, 우리 선수분들 같이 찍을까요? 네. 자, 언제 우리가 이렇게 모여보겠습니까? 자, 유도! 자, 모이세요! 모이세요! <laughs> 와! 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laughs>
내가 준비한 메이킹 영상 어때? 곧 나올 본편 영상도 기대해줘. 그럼 곧 유튜브에서 만나자. 안녕!